유럽이 먼저 무릎 꿇었다. 한국을 막으려다 오히려 자폭한 결정. 처음엔 유럽이 웃고 있었다. 기술은 우리가 위고 규칙은 우리가 만든다. 한국은 우리 기준을 따라올 수밖에 없다고 확신했다. 그래서 막기로 했다. 환경 규제, 인증, 장벽, 보조금 기준, 겉으로는 공정, 실상은 차단이었다. 한국은 여기까지다. 그렇게 판단했다. 하지만 그 결정은 곧 자폭이 됐다. 한국 기업들은 규칙을 우회하지 않았다. 규칙을 통과해버렸다. 기술은 더 빨라졌고 단가는 더 내려갔으며 납기는 더 정확해졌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유럽 기업들이 밀리기 시작했다. 가격에서 졌고 속도에서 졌으며 공급 안정성에서 완전히 밀렸다. 그제 태도가 바뀌었다. 협력하자. 조건을 다시 보자. 한국과 함께 가야 한다. 막으려 했고 나중엔 붙잡으려 했다. 유럽이 먼저 무릎을 꿇은 이유는 단순하다. 한국을 막는 순간 자기 시장이 먼저 흔들렸기 때문이다. 이건 외교 패배가 아니다. 판을 잘못 읽은 대가다. 한국은 소리치지 않았다. 항의하지도 않았다. 그 결과로 보여줬다. 그래서 이제는 분명해졌다. 한국을 막으려는 결정은 상대에게도 가장 위험한 선택이라는 것. 이 이야기가 통쾌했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다음 편은 규칙을 만든 나라가 규칙에 당한 날입니다.